자, 19번 화학반응식 양적관계 문제. A 기체와 B 기체가 반응하여 C 기체 생성하는 화학반응식에서 계수비가 2대 1대 C 주어졌고 1번, 2번, 3번 실험에서 주어진 자료가 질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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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량 줬는데 반응 전 전체 기체 부피분의 반응 후 전체 기체 부피라는 자료가 주어졌네요. 그러면 여기 보면 숫자 조합이 깔끔하네. 7, 1, 7, 2, 7, 4 이렇게 나왔으니까 나는 얘를 A몰로 잡을게요. 이건 A몰, 그 다음에 얘는 B몰 잡고요. 얘는 0일 거고요, 당연히. 그다음 반응이 종결됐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얘는 A몰이 되는 거고요. 얘는 2B몰 시키면 되죠. 그 다음에 반응이 종결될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얘를 A몰, 얘는 4B몰 잡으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반응이 종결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죠. 자, 주어진 힌트가 2번식에서는 B가 0이야. 그러면 여러분 여기는 A몰, A몰은 즉 A의 양은 동일한데 B의 양만 들었더니 여기서 B가 한 개 반응물 됐다는 건 1번식에서도 B가 한 개 반응물 됐다는 얘기네. 그럼 여기에 가만 보시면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B몰 소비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2B몰이 소비됐다는 얘기니까 변화량이 몇 배야? 2배잖아요. 자, 이거 활용할 겁니다. 어떻게? 여기 반응 전과 반응 후의 몰수비가 9분의 8이잖아. 그럼 나는 얘를 9몰로 잡고요. 얘를 8몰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변화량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도 변화량을 얼마 잡으면 돼? 얘가 1몰 감소했으면 여기는 2몰 감소해서 변화량 2를 맞춰주면 되잖아. 근데 여기는 반응 전과 반응 후가 5분의 4라고 났단 말이지? 그럼 이거를 2배씩 하면 10분의 8이 되니까, 아, 여기를 10몰 잡고 여기를 8몰 잡으면 그대로 딱 마이너스 2 값 줘서 변화량 2가 나오네요. 그대로. 됐지? 자, 그럼 갈게요. 첫 번째 1번. 자, 1번식에서 A가 A몰 있고 B가 B몰 있었는데 요거랑 2번식에서는 A가 A몰이고 B가 2B몰이 있는데 요 값이 각각 9대 8이라는 얘기잖아. 아이고, 연립할 필요도 없네. B 하나가 더 추가됐더니 9대 10. B 하나가 더 추가됐더니 1몰이 더 증가했으니까 A가 8몰이고 B는 1몰이었다는 얘기네. 그죠? 그러면 끝났네요. A가 8몰, B가 1몰이니까 제 마지막, 자, 위에 거 1번식을 활용하면, 자, 8몰하고 1몰을 준비했는데, 8몰하고 1몰을 준비했는데 얘가 1몰이 모두 소비되고 2대 1이니까 얘가 2몰 소비돼서 6몰이 남았던 거야. 그죠? 근데 얘랑 더한 값이 얼마였냐면 얘가 9몰이었고 얘가 8몰이었다 이 말이지. 그럼 여기 얼마가 되니까 플러스 2몰이 됐네. 그러면 C값은 얼마야? 2 하나 결정했고, 그 다음 3번 분자량 구하셔야 되는데 분자량은 맨 마지막 거 걸고 계산하시면 돼요. 왜? A몰 4B에서 A가 얼마야? 8. B가 그럼 얼마야? 4. 그러면 8몰, 4몰을 준비했습니까? 마이너스 8대 마이너스 4대 플러스 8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가 0일 거고요. 여기도 0일 거고요. 여기는 8입니다. 그러면 기역값은 얼마야? 전체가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8이니까 12분의 8이니까 3분의 2 하시면 되겠네. 됐지? 그럼 이제 분자량만 구하시면 끝나요. 분자량은 B만 구하시면 되니까 얘를 가지고 편하면 사용하면 되겠네. 얘가 계수가 2고 얘 계수가 1이니까 계수분의 질량분의 계수분의 질량 하시면 되니까 1분의 4분의 1분의 4분의 쏘리. 요건 몰이니까 요거 질량 가지고 따지시면 되고 7g 4g. 그러면 1분의 4g 분의 2분의 7g 그대로 잡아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얼마였냐면 3분의 2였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8분의 7에다가 3분의 1을 곱하니까 4, 3, 12분의 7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정답은 1번 해주세요.